私の主は
썸니.
What's up, my nigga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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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어제도 안 떴잖아.
よくここを見つけましたね。それとも偶然ですか？
어. <laughs> 후후. 아, 아 예쁘다. 이야, 크다. 확률이. 수나코랑 수나타랑 비교하면은 가슴의 음영 차이가 너무 심한데? 음영 디테일이 미쳤어. 수나타도 겁나 큰데 음영, 가슴의 음영 디테일이 너무 다르잖아. 그냥 설레고 무섭다. 해볼까? 자, 대망의 십 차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육 퍼센트 얼마나 체감이 되나? 어, yes! 체감이 졸라 돼요. 어, 예. 바로 허식차.
挙式紫。
뭘 해야 될까? 하고 이제 호스. 아, 호스를 못 그렸어. 아, 오, 두 개, 두 개, 바로 두 개.
ごきげんよう。あ、こっちの言葉の方がよりし。
역시, 아, 이게 패스다.
自警 団 任務の延長ですね。
아, 누구 나오나 볼까? 누가 나올까요?
ようやく見つけました。
와카! Yes! 옆 배너에서 나와야 되는데, 아무튼요.
も う私のおそばから。
과연?
勇者よ、光があなたと共にあらんことを。
아, 아, 일단 중복.
ああ、
아, 잠깐만. 나 엘리그마 몇 개인지만 좀 확인하자. 현재 엘리그마 개수 삼천구백칠십구 개.
いつから来てました。
삼천구백칠십구 개 외워두세요.
暇 だな あ。
뭐야, 이런 안내가 있었어? 어? 이런 게 있었네?
ああ、いつから来てました。
안 보였는데. 자, 정의석 가자! 이십 차. 아, 아, 뭐지? 벌써 팔았나? 아, 순전. 아, 순전술식.
試練が怖い時、あげましょう。
아, 이제 시작이야. 과연? 음, 음, 맛없는데, 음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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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試練が怖い時。
다시, 다시는 가차하지 말아야지. 가차 해야지. 아, 맞이할 준비 해볼까? 아, 맞이할 준비 해볼까, 우리? 조금 더 빠르게 스피드 페인팅. 과연? 밀레니엄 고슈진 사마. Wow!
もともと私の主は。
Yes! 썸니!
What's up, my nigga?
야, 선글라스 썼다고 나온 거 아니지? 에이, 그런 단순한 그런 거 아닐 거야.
조금 더 제대로 그려보자. 아, 우왕, 우왕, 셔츠. 아, 완벽하다. 수나코. 수나코 다 그렸다. 이런 씨, 패스 좀 맛없는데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제 원래 맛있어지기 위해서 좀 익히는 구간이 필요해. Yes. 아. 허식. 자.
挙式紫。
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, 나 가슴, 가슴 그리고 셔츠 그리고. 됐다. <laughs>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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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
条件はクリアされました。<laughs> ごきげんよう先生。修行部のミモリです。これから末永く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ね。
미모리는 현실에서 만나야 되는데. 내놓으라고요. 마우스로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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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번 패스 좀 맛없나?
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。
허식. 아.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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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試練が怖いときっと。
아, no! 야, 패스잖아! No! 제발! 아!
ちゃいます か？
아, 이게 맞나?
わた
지금 삼십 년 차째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다고요. 육 퍼인데! 육 퍼인데! 육 퍼인데! 아니, 백 차에 여섯 개 나와야 될 거 아니야! 그래야 육 퍼지. 장난하냐고! 뭘 물론 뭐냐고!
ご主人様。
아! 가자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믿어! 믿어. 나 아루나 믿어. 내 아루나 믿어. 믿어야 되는데. 아루나 믿어야 되는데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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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노란색만 주는 건데?
条件 はクリアされました。
아니, 왜 노란색만 주는데? 아니, 제발, 제발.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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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지금 육십 년, 육십 차 만에 나온 거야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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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번에 두 개 나와주겠지? 하나.
弱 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。
이번에 믿고 스킵. 백이십 차면 스킵해 볼만해.
おな、
과연? 어? 야, 너 말고!
ようやく海に到着で
아! 아!
す。さあ先生、草、遊びましょうね。
아! 아! 너 말고! 너 말고! 아! 너 말고! 아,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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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너 말고 다른 애. 어, 나 다른 애. 나 다른 애. 아. 어, 제발. 예, 아, 이제 혈 뚫렸다, 혈 뚫렸다. 이제 혈 뚫렸다, 가자. 야, 너무 가슴을 그려가지고 수놈이 나왔나 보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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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하나야?
自警 団任務の延長ですね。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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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세계 그림 한 번만 보자.
ご 主人様と一緒に楽試 練が怖い時。
나 세계 그림 본 적이 없단 말이야 지금. 저번 미카 때도 그랬다고. 아, 미카 얘기해서 미카 나오면 안, 아니겠지.
ゲヘナ学園救急医学部の部長、氷室セナです。以後お見知りおきを。
세나 하자, 세나, 세나 하자, 세나. 신나! 신이 난다! 아니, 아니, 아니. 혈 뚫렸어, 혈 뚫렸어, 혈 뚫렸어, 혈 뚫렸어, 혈 뚫렸어. 어, 어, 아니, 아니, 아니야. 믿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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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어. 내 돌이, 내 돌과 돈이 사라지고 있다고. 내 돌과 돈이, 내 돌과 돈이 사라지고 있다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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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게 씨.
本の中の
제발, 제발. 아, 오십 차, 오십 차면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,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안, 아, 이거 맞아?
今から何をすればいいの？
버그인데? 제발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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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왜 하나야 또 가자, 가자, 가자.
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。
이젠 나올 때 됐어.
小さいからって なめないで。
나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씩 다가갈게.
ご主人様と一緒に。
한 걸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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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걸음.
あの、セミナーの書記、牛尾ノアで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、先生。
아니야, 아니야. 이제 마지막에 나와줄 거야. 와준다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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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 마지막에 보라색이었으니까 나와줘. 나와, 나와, 나와. 아, 좋아.
本の中の物語。
이렇게 좀 변덕 한번 부려줘야지.
試練がこう、説明や解説がひ、怪我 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。
믿어요, 아로나? 믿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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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로나. 믿어요. 내가, 내가 진짜 많이 믿어요.
説明 や解説がひ、
저 지금 미래시가 많이 빡세단 말이야.
あ、うん。ライディング中だったの。先生も一緒にどう？まずは軽くにひゃくキロメートルくらい。
아니, 수영복을 입고 와, 차라리. 믿어요. 난 꿈이, 난 믿어요. 믿, 믿, 내 믿음이, 내 믿음이, 내 믿음이, 내 믿음이, 내, 나의, 나의 precious한 믿음이.
ミ レニアム学園、音瀬小玉、ここに 来 ました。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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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한, 나, 나, 나 제발, 제발, 마지막!
아, 아, 씨, 야, 야, 이 개새끼야, 야! 아, 이게 맞나? 와, 이게 맞나? 나 이거 한 번만 믿는다. 나 이거 한 번만 믿어요. 한 번만 믿어요. 아이 씨발. 아! 나 진짜 라스트 한 번.
お 腹が空いたら いつでも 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。
이천사백 돌 정도 내가 메꿀 수 있어. 딱 가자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진짜 여기가 마지막. 여기가 마지막. 나 지금 미카 때도 안 나왔잖아. <laughs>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, 미카 때도 안 나왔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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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진짜. 어, 어, 어. 아, 어제도 안 줬잖아. 어제도 안 줬잖아. 안녕하세요. 예, 무슨 일이냐면은 가차가 조졌어요. 아, 야. 아, 아. 옆 배너만 잠깐 갔다 올까요? 그래. 아, 이제, 이제 보라색 나오네. 와, 와카무라도 줘라. 와카무라도 줘라.
ジュリと言います。
아, 여기서 한 방에 뜨면서. 내려옵시다. 아유.
冷たい水を浴びると気持ちまですっきりしますよ。
가슴 음영 개쩐다.
先生が相手な、特
다른 가슴 큰 애들은 이렇게 음영이 없는데. 와, 스탱 입었어. 오, 하트 뿅뿅. 오, 씨. 오, 떨어지는 물. 오.
に。よくここを見つけましたね。それとも、偶然ですか？
아,
<laughs> そんなに慌てないでください。感じたかったんです。
물이 다네요. 야, 이 천장을 쳐야 볼 수 있는 거야, 나는 이거를. 너무 기회가 불공평한 거 아니야?
人影のない。
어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, 젖었대. 오, 와, 물 떨어지는 거 봐, 와. 와, 진짜 이건 선생을 잡아먹을 눈빛이다. 아, 이제 유튜브 남길 건 다 했고, 폭력전이나 해야겠다. 아.